영장 저는 뭐 거의 한 백 퍼센트 영장 발부된다고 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예.
우선, 우선 특검이 신의 한 수를
그 이유를 좀 짚어주셔야죠.
음.
뒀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저, 저 뭐지? 사장단 그 밑에 시, 음.
예, 사장단 미래전략본부.
네네네.
본부장 사장단 세,
예.
최지성, 뭐 장충기, 박상진.
장충기, 박상진이 사장들단하고 같이 네 명을 구속영장 청구를 하면 그중에 법원은 재량이 있습니다.
예. 예.
한두 명은 영장 기각시킬 수 있는데
네.
음.
이재용 부회장만 영장을 청구를 하고 나머지 세 사람은 불구속 기소를 해버린 겁니다.
불구속. 네.
예.
그렇게 되지면 법원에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게 되는 거고 또 삼성 쪽에서는 경영에 차질이 빚는다 이런 논리를
음.
음.
펼칠 텐데 실질적으로 경영의 일선에 서 있는 사장단들은 불구속 기소돼 있기 때문에 음.
어, 놔주고
경영에 영향이 없다는 겁니다.
일해라.
이분들이 실제 회사를 운영하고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이재용 회장은 어찌 보면 정무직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정작 중요한 사장단은 놔뒀으니 이 불법 행위에 대해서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지금 별 일 없으신 이재용 회장님께서 가시는 게 맞겠다.
네. 음. 네. 아니, 그렇죠.
그렇게 하면 법원의 입장에서는 국민들의 법감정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예, 음, 예,
영장 기각되면 그 후폭풍을 감당하기 어려울 거예요.
예. 자, 그거는 이제 정치적으로 본 거고요.
그렇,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용적으로 보면 어, 뇌물 공여 액수가 사상 최대 금액이잖아요.
네. 네, 네.
사백삼십억.
사백삼십억.
예, 예,
유례가 없었던 거고요. 그리고 죄질도 아주 나쁘죠.
음.
죄질이 국민의 노후연금을 자기 음. 개인의 경영권 승계에 이용을 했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런 문제도 있고 지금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는 이천구 년도 등의 비자금 사건에서도 사실은 증거를 인멸할 전력도 있고요.
예,
지금 공교롭게도 이 삼성 관계자들의 진술이 다 일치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서로 엇갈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재용의 부, 그, 이재용 부회장에게 불리한 진술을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박상진 사장 같은 경우는 핸드폰까지 나왔고,
그런데, 그리고 바깥 이재용 회장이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으면 그 지위를, 부회장이란
네.
이용해서, 아하,
지위를 이용해서 말 맞추기하고 진술 변경을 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증거인멸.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네 번째는 그거예요. 이 국, 최순실의 국정농단이 실탄이 없었으면 불가능했다는 건데 실질적으로 실탄을 이재용 부회장이 제공을 했다는 거예요.
음. 야.
어허.
그건 아무 데서도 안 나온 얘기인데 아주 독특한 이론이네요.
그렇죠. 음. 예.
예.
이론이 아니라 분석이죠.
분석.
예.
어, 그럼 법원도 그것을 염두에 둘 것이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오늘 또 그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고 그런 내용으로
예. 음. 아니, 예, 예.
음.
내용이 아마 전달됐을 거예요.
음, 음. 아니, 그, 최 교수님.
네.
일, 예를 들면 이제 이 영장, 지금 이제 증거 인멸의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이제 뇌물로 본 것은 최순실을 지금 걸었단 말이에요.
음. 네.
최순실이가 공무원이 아닌데, 그러면서 법 논리상으로 보게 되면 공모했다.
저, 그렇죠. 네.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이 공모했다. 그리고 공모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공모 과정에서 이재용도 알고서 같이 공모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잠깐만, 그 부분은
네.
예, 예,
그렇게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
음.
원래 뇌물죄는 공무원의
예.
여부.
신분범이야. 공무원이야만 가능한 건데
가능하죠.
음.
예.
공무원하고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공모, 공모를 하면 같이 처벌받는 거고요.
공, 예. 그렇죠.
음.
예.
뇌물 공여죄는 돈을 주는 쪽이니까
예. 음.
음.
공무원이든 비공무원 상관이 없어요.
아, 관계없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지금, 그러면은 이재용 회장이 정말 강요에 의해서 준 거냐?
네. 네.
아니면 대가를 요구하면서 준 거냐? 이게 이제 쟁점이 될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런, 이게 쟁점이죠.
예.
그래서 삼성 측의 전략은 돈을 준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이건 확증돼 있는 겁니다.
예.
증거가 존재하는 거고. 이걸 피할 수는 없으니까 돈을 준 건 맞는데 여기서 질문은 왜잖아요.
음.
왜?
왜?
그럼 왜 대삼성이 국내에서 최고 대기업이 글로벌 기업이 왜 최순실에게 또는 이제 그 딸 정유라에게, 그러니까 물론 승마협회 회장사라는 명분이 하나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러, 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과도하게 전폭적인 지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코레스포츠라는 별로 이 존재 가치가 없는 회사와 이백이십억짜리 계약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니까 왜를 설명해야 되는데 대통령과 독대한 거 이미 다 알려졌고 나왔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승마 지원하라고 압박을 해서 우리는 그 정치 권력의 위세라는 게 얼마나 무섭냐.
음. 우린 강요에 의해서 했다. 음.
오공으로 가보면요. 전두환이 재계 총수들 불렀는데 안 오니까 국제그룹 해체해버리잖아요.
예.
용산의 그 건물 아직도 서 있지 않습니까?
음.
미군 부대 쪽으로는 막혀있는 이상한 설계의 건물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권마다 좀 경험을 해온 기억이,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통령이 압박했다. 돈을 안 낼 수가 없었다.
음. 예.
이렇게 이제 지금 나가는 게 강요 주장인데 강요든 뇌물이든 제 생각에는 이 박근혜 대통령은 참 난감해요. 삼성이 강요했다라고 주장하면 강요도 죄입니다.
강요죄가 되는 거죠.
직권남용입니다.
예.
강요죄가 되는 거고 공갈 협박이 되는 거예요. 음. 대통령이 기업의 돈을 뜯기 위해서 공갈 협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이미지는 삼성이 구겨버렸어요.
음.
그런데 문제는 뇌물죄가 훨씬 큰 죄고 음. 그리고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 탄핵 때 헌재에서 뇌물죄 등 탄핵 사유를 명시할 때 뇌물죄가 있다 보니 이번에 헌재에서도 다섯 개 항목으로 줄였습니다만 오 번이 뇌물죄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특검 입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건데 특검은 뇌물로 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 대가성이 있으면 뇌물이고 대가성이 입증 안 되면 삼성의 주장처럼 강요로 갈 가능성이 있는데 대통령은 못 피해가지만 여기서 삼성이 주장한 게 봐라 칠월 이십오일 대통령 독대를 했고 코레스포츠와는 팔월 후반에 팔월 이십 며칠에 계약 체결을 했는데 합병은 그 전에 이미 결정돼서 진행이 된 것이다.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대가 관계가 시간적으로 안 맞는다 그랬는데 이천십오 년 태블릿 피씨와 증거가 우르르 쏟아지면서 삼성의 논리가 지금 허물어지는 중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조의연 판사.
네.
검색순위 일 위.
네.
살면서 처음 경험하는 일일 것 같은데.
아, 그럴까요?
예.
어,
조희연 교육감은 알아도 우리가. <laughs> 조의연 판사는, 예.
실검에 올랐어요.
어, 제 생각에는 롯데 판결 때도 아마 실검에 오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
예.
그때 신동빈, 어, 그런가요?
실검 한 삼 위까지 올라갔겠죠. <laughs>
신동민 부회장 영장 기각하면서,
<laughs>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예, 예, 영장, 신동빈,
예? 신동빈, 그때도 실검 순위 올라갔었나요?
예, 예, 그렇죠.
어, 실검에 관심들이 많은 관종이시네요.
예,
<laughs> 예.
예.
어떻게 할까요? 좀 캐릭터 분석을 좀 해봤어요?
글쎄, 저는 사실,
정치적 영향력을 받는지 아니면 진짜 법리 분석만 하는지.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알려진 것은 매우 꼼꼼하게 수사 기록이나 뭐 이제 그 내용 관련 내용을 굉장히 꼼꼼하게 들여다본다는 것이고, 그래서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음.
이번에 이제 실질심사도 이례적으로 네 시간 이상 했기 때문에 어, 스타일이 굉장히 그 아주 꼼꼼하게 법리를 잘 다퉈가지고 어, 결정하지 않겠냐.
예. 음.
이제 이런 게 그 정설로 알려져 있긴 한데요. 음. 저희가 이제 법조 기자들 통해서 취재를 좀 해보면, 어, 이미 게임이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촛불 민심이 벌써 십이 주째 그 추운 날에도
어.
음.
십만이 넘어, 넘는 인파가 몰려 나와서 너무 추워가지고요.
아, 그때 방송하다가 우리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저도요.
하울빈에서 와서 방송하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추운 날에도 십만이 넘는 인파가 광화문에 나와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전 국민적 관심 사안이 돼버린 이 이슈, 이 이슈에 대해서 조의연 판사가 법리만 가지고 하겠냐, 국민적 법감정을 고려해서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이재화 변호사님이 더 저보다 많이
예. 예.
그래서 그
아니, 왜
취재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시간 동안 공, 예,
그러냐면, 아니, 그래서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봤더니요.
예.
이런 얘기가 떠돌아요. 이완용이 될 거냐, 안중근이 될 거냐.
아, 이런.
<laughs>
저는 좀 법률가니까 법적 관점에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예.
네 시간은 좀 이례적으로 공방이 길었다는 거잖아요.
음.
예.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부정한 청탁이 있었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거 쟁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삼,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 입장에서는 대통령 말씀하실 때 자기는 가만히 있었다.
어허.
우리가 부탁한 적 없다.
예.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 특검에서는 우리 대법원 판례에서도 명시적으로 청탁 이것 좀 해주십시오.
하지 않더라도.
않더라도 전체 분위기상 그, 그 청탁으로 인정할 수 있는 분위기면 음.
음.
가능하다.
예.
그러니까 지금 또 또 하나는 독대가 합병 그
이후에.
예.
이후에 독대한 거 아니냐.
예.
음. 그런데 합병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독대는 안 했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 안중복 수석과 고용복지수석 등을 통해서 지시를 해서 음.
음.
실질적으로 만나요. 음. 만나고 삼성 합병 성사 되도록 좀 챙겨봐라고 이야기를 했고, 실질적으로 그것이 삼성하고도 만나고 국민연금에서도 구체적으로 지시를 해서 국민연금이 삼, 합병 비율도 조작을 하고, 그 다음에 시너지 효과의 부분도 조작을 해서 음.
예.
발표를 하고, 실질적으로 종전에 그 위원회에서 결정을 했던 내용 부분을 번복해서 합병 찬성 쪽으로 결의를 하도록 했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주장은 이미 특검에서 증거가 다 확보됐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문제하고, 그 문제는 아마 설득을, 판사를 설득시키기 어려울 거고요. 음. 두 번째가, 어, 영장 청구되면서 조선일보나 경제신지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경제위기론,
음.
네.
예.
경영 공백론. 음. 이 부분도 법정에서 이야기를 했고, 했, 어, 예.
아, 그것도 얘기가 됐나요? 예.
그런데 이제 이거는 뭐 재벌 총수 구속될 때마다 항상 그 단골 메뉴죠.
단골 메뉴죠.
흘러간 노래인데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재용 회장이 그 특검에서 조사를 받고 영장 청구하고 이러면서 삼성 주가가 계속 올라요.
예.
그 이야기는 재벌 총수가 없다고 해서 기업이 망하는 건 아니다.
예.
오히려 기업, 재벌 총수들이 전문 경영인도 아니면서 엉뚱한 지시를 하고 엉뚱한 짓을 해서 회사를 어렵게 만들고 그런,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예, 그 부분은 이제 법리적인 거는 뭐 이제 또 다, 그
네.
네.
음.
법리적이지 않은 거는 이제 좀 살펴보더라도 법리적으로 일단 부정한 청탁이라고 하게 되면 제삼자 뇌물공여죄로 들어가지 않나요?
예. 예.
음.
그, 그렇죠.
대가성과 부정한 청탁이 좀 나뉘더라고요.
두 가지인데요.
예.
기소가, 어, 재단, 케이스포츠 재단하고 미르재단 부분은 뇌물, 제삼자 뇌물 공여니까 그건 부정한 청탁이 필요한데, 그건 이공동체니까
예. 뇌물공여예요, 그냥. 예. 미르재단. 공여. 아. 예. 그 다음 비덱스퍼스는
음.
뇌물공여.
직접 공여.
그런 경우에는 뭐 대가관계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
사실은 둘 다 대가관계는 문제가 없는데 앞부분은 조금 더 엄격하죠.
예. 음, 대관계.
부정한 청탁이 있었느냐 문제인데, 대통령 뭐 나 이렇게 해주겠다, 합병시켜줄 테니까 최순실 쪽에 돈을 줘라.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음.
교수님, 그 칠월 이십오일 날 이제 특검이 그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은 칠월 이십오일 날 대통령이 그 비서관회의에서 작성이 되었던 대통령 말씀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기업을 잘 이해하는 이 정권이 있을 때 이세 승계를 마무리해라.
음. 임기 내에 승계가 마무리되길 바란다.
예, 바란다.
음. 그렇죠.
이게 대통령 말씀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럼 이게 느닷없이 기업에 가갖고, 그리고 그 전에 보게 되면 이미 재벌 총수들하고 그 칠월에 단체로 면담이 있었고, 또 이천십육 년 이월에도 단체로 면담이 있었는데 특정 기업을 찍어갖고 그런 얘기를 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있었고. 그렇죠. 그렇죠.
그 재벌, 특검에서 보고 있는 게 그 대목을 아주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 대목이 집중적일 뿐만 아니라 아까 이제 제이의 태블릿 피씨에서는 그 전해 자료도 나왔다.
예.
또 그 이후에 그 전해에도 독대라고 이야기하기엔 행사에서 만난 건데 이 이재용과 박근혜 대통령 만났어요.
그렇죠. 예.
이게 대구 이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만났어요.
그 이천십사 년 구월 십오일입니다.
대구까지 가서. 그, 그로부터 이제 지금 십 개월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예.
칠월 이십오일 독대가 구월 만나고 다음에 칠월에 만났으니까.
예. 예. 음.
근데 이 저는 신문에서 이해가지 않는 보도가 뭐냐면 칠월 이십오일 독대에서 사십 분을 만났는데 이재용 부회장과 박근혜 대통령이 이십여 분 이상 그 시간의 절반을 할애해서 역정을 냈다.
예. 예.
이런 기사가 있었고 불같이 화를 냈다.
그렇죠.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왜 승마 지원 안 하느냐?
음.
근데 그 전에 청문회, 일 차 청문회로 가보면 이재용 이 부회장이 그 질문에 대통령의 말씀을 그 독대하던 당시엔 이해를 못했다. 그래서 아, 박근혜 대통령의 유체이탈 화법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지.
음.
돌아와서 임원들과 회의하니까 아, 돈 내라는 얘기였다. 나중에 이해했다. 이렇게 청문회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가 빠져나가려고.
네.
음.
그러면 마주, 마주 사십 분이나 마주보고 있는 사람은 이해도 못하는 얘기를 박 대통령이 쏟아냈는데 화도 내고 역정도 내고 이상하잖아요.
예. 예.
근데 나중에 기사를 보니까 그 전에 대구에서 만났을 때 자, 그럼 이 승마협회 회장사를 좀 맡으시오. 이런 얘기도 했고 말이죠.
두 개를 했어요.
네.
승마협회 회장사를 맡아줘라라고 해갖고 그 다음에 삼월에 박상진 삼성전자 회장이 맡았고, 그 다음에 승마협회를 도와달라고 하는 얘기까지 한 거로 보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심지어는 그 칠월 이십오일 독대 이후에는 승마협회 임원, 임직원 두 명을 갈아치우기까지 합니다.
예. 그렇죠. 삼성맨으로.
대통령이 무슨 승마협회 임직원을 갈아치워요.
음, 예.
이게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런 일이 막 벌어졌는데 문제는 저는 또 어, 대통령이 그러면 쫄 거면 빨리빨리 쪼지.
예. 쪼는 게 뭡니까?
왜 십...
지, 지적하면 지적하는 거죠.
아, 그러네요.
무슨 닭입니까?
자, 그러면 요구할 거면 빨리빨리 요구하지.
대통령이? 예.
왜 십 개월을 기다렸나 봤더니 참 그 사이에 임신을 하고 출산을 했더군요.
음. 그건 제 주장이죠.
정유라 씨가. 네.
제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명이나 이 승마 선수를 육성하기로 했는데 다섯 명은 흔적도 없고 정유라 하나에 뭐 이 사이클에 다 맞춰져 있어요.
그거는. 예. 음. 예.
그래서 이게 매우 이상했었는데 결국은 이 이재용 부회장은 이십오일 독대 한 번뿐만 아니라 일련의 흐름들이 있는 과정에서 그때 결정적인 날이었던 거고요.
예. 그렇죠.
그 전후에 말씀하신 대로 합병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드디어 이 비덱 스포츠, 당시 이제 코레 스포츠입니다.
음, 예. 예.
음. 이백이십억 컨설팅 계약이 이루어졌고 음. 돈이 이제 흘러가기 시작했고 이 모녀는 독일로 날아갔던 겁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잠깐 또 하나.
네.
칠월 칠일 날 그, 그 연금 기금 관리본부장인가 누굴 또 만나잖아, 이재용이.
홍한선.
홍완선, 네.
홍완선. 예. 그 부분까지 만났는데 이게 내가 전혀 이 흐름을 모르고 있었다.
그렇죠. 청문회에서 그 얘기를 했죠.
예.
그냥 이 만나달라고 해서 만났다라고 이제 면피를 했죠.
그런데 또 특검의 자료를 보면요. 그 둘이 만났을 때는 별 내용이 없습니다.
음.
그래갖고 특검에 기자가 물어봐요. 왜 이 둘이 만났을 때 국민연금에서 도와달라는 얘기 이재용이 안 했냐. 그렇게 특검에서 원래 선수들은요.
네.
그 얘기 안 해도 다 압니다.
음.
<laughs> 그래서 아까 이재화 변호사 얘기한 명시적으로 도와주지, 도와달라고 하지 않아도 음.
네. 네.
이 분위기상 이런 대부분 판례가 있다라고 하는 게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칠월 이십오일 날 이재용 부회장이 역정을 냈다, 대통령이
예.
음.
역정을 냈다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거는 거의 자백이에요.
음.
아.
역정을 냈다는 거는 처음 만나는, 처음 이야기하는 사람이 역정을 낼 수는 없고, 그 전에 약속을 했다는 것이 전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왜 약속 안 지키느냐고 역정을 내는 거죠.
음.
아, 그러네.
이미 다 교감이 돼 있는데 왜 안 지키느냐.
아, 이재화 변호사님 가끔 보면 일 년에 한두 번씩 예리해요.
그렇죠. <laughs> 오늘이네요.
오늘이에요. 그날이 오늘이야.
오늘이 그날. <laughs>
아니, 이제
아, 역정을 냈다는 것은 거의
네.
그렇죠.
나 사전에 약속이 되어 있었고 약속을 안 지켰다는 거에 대해서 질타를 받은 겁니다.
그렇죠. 그래.
음. 라고 자백을 한.
그날 새로운, 새로운 제안이 왔다는 게 아니죠.
예.
그 국회의원들은 그 부분을 자꾸 물고 늘어졌어야죠.
아.
어, 이거 좋은 건데 그날은 안 나왔고 나중 기사로 음. 삼성이 결국은 전략을 짜잖아요.
예.
처음에는 우왕좌왕하다 전략을 짜서 강요라는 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굴지의 회사 기업 총수한테 화를 내지 않습니까?
전략의 미스다. 음. 예.
그러니까 우린 이렇게 무서웠다는 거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사를 흘렸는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그렇죠.
했는데 그게 자백 수준이 됐다. 아하.
이전 자료가 나오면서 자백처럼 돼버린 셈이네요.
예.
근데 실제로 영증.
알겠습니다. 예.